지난 지금 가지고 있는 거하고 지금 집에 있다 그랬는데 이거요. 그냥 버리지 마.
네.
이거 잘해요. 우리 복도 해놨잖아요. 내가 강의해 볼 테니까 아주 귀한 거예요. 아무튼 십일조의 신비. 이거 내가 그 양식, 아니, 이제 그렇게 봐갖고는 막 광고, 아니, 강의가 힘들어 싶어서 지금 급히 지금, 어? 한 이십 분 만에 급히 만드는 거라. <laughs> 이거, 어? 이거, 이거 차트를. 내가 내용은 똑같아, 지금 있는 거. 똑같은데, 어, 십일조의 신비는요. 이거 나오죠. 이천칠 년도 팔월 사일 날에, 팔월 사일. 새벽기도 하면서, 새벽기도 내가 새벽에 일찍 올라와서, 이제 시간 되기 전에 혼자서 묵상하고 이제 정리를 하고 하는데, 십일조에 대한 이 생각이 쫙 가면서, 아, 십일조가 단순하게 십일조가 아닐 수가 있다. 그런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십의 구조까지 하게 되면 어떤 식으로 될까 하는 것에 대한 의문이 나는 거예요. 도대체 어디까지 가면 십의 구조를 볼 거냐? 어? 사람 수, 단순하게 수입에 십의 구 해갖고는 아, 이게 뭔가 밋밋한데 이게 절대 그런 게 아닌데 이제 그렇게 의문이 드는데 이 비율을 빨간 걸 해놨잖아요. 이 비율을 계산하는 식이 딱 머릿속에 잠깐 설치 지나가는 거예요. 그래갖고 앉아갖고 어, 계산해보니까 몇 가지는 나오는데 그 뒤는 너무 깊어갖고 안 되겠더라. 계산기를 해야 되겠더라. 그래서 그 마치고 내려가서 계산기로 한번 앉아갖고 이건 좀 계산기가 들어가야지 그냥 안 나와요. 그래서 한 겁니다. 이천칠 년도 팔월 사일 정확한 날짜는 내가 그때가 날짜가 새벽기도 된 건지 안 그러면 계산을 마치고 한 건지는 몰라요. 그때 좀 해갖고 그래서 아 이거 이래가 안 돼. 이거는 내 혼자만 알아 안 된다. 그래서 벽보에다가 저 벽도에다가 복도에다가 내가 크게 해가지고 화장실에 앞에 놨어. 그래서 사람들 막 와서 나올 때 딱 봐라고. 아, 근데 여기 이천칠 년도 팔월 사일이잖아요. 사실은 이 십의 구조라고 하는 그때부터 이제 계속 우리 성도들한테 십의 구조 그, 어, 누릴 수 있도록 막 축복을 하는 거예요. 축복을 하고 하는데 이천구 년도, 이천팔 년도 지나고 이천구 년도, 이천십 년도잖아요. 내가 이천팔 년, 구 년도 지나면서 아하, 우리 성도들 중에서 이 복을 받은 사람이 있다 하는 것을 내가 딱 아는 거예요. 아, 적어도 두 사람은 있다라는 걸 내가 아는 거예요. 돈으로 이렇게 되는 것보다도 이 복을 분명히 아, 저 사람은 십의 구조를 향해서 가는 사람이다라고 보는 사람이 있어요. 제가. 우리 성도들 많이 없는데도 그게 눈에 딱 띄더라. 두고 두고 볼 거라 내가.
그러니까 이걸 두고 아, 십의 구조가 저런 원리구나 하고 딱 알면은요, 바라보는 사람만 있으면은 반드시 개입되는 거예요. 응? 내용을 한번 설명합니다. 여기 보니까 뭐, 뭐, 조 이래잖아요. 그러면 요거를 갖다 보면 요래 가면은 십의 일 조, 요래 가면 십의 이 조, 십의 삼 조, 십의 사 조, 십의 구 조예요. 십의 구 조. 그리고 십의 구 조까지 할 경우를 어떤 사람이 십의 구조를 할 수 있느냐 바라보는 거예요. 바라보는 거예요. 어? 내가 십의 구조 하고 싶다. 그 지금 우리가 씨디도 그 나왔잖아. 이상하게 그, 어, 십의 구조 선교사를 우리가 참 씨디로 만드는 그런 것도 이 미리 이제 이런 걸 만들어서 그러는지 십의 구조를 위해서 선교를 하는 또 그런 사람이 있다. 그래서 우연히 또 그 씨디로 만들어졌는데 요거하고 연결된 건 절대 아닙니다. 그거는 뭐 그 사람이 구호를 외치는, 어, 그 구호 내용이 아니 간증 내용이 좋아가지고 만드는 거고, 아무튼 십의 구조를 할 수 있는데 십의 구조는 하는 경우가 어떤 경우에 돼야 십의 구조가 가능할까? 그러면 내가 지금 현재는 어디 있는데 어느 정도에서 그러면 내가 이 십일조 부분을 나는 지금 맞춰갈 건가? 이런 걸 지금 설명하는 거예요. 비율이 있어요. 십의 일 조의 그, 어, 십의 일 조에서 십의 구 조까지가 있는데 이게 십의 일 조를 일로 봤을 때에 십의 구 조는 육백 배가 되는 거예요. 육백 배. 아니, 육백 배라는 것은 수입이 그렇다는 거지. 십의 일 조 하는 사람이 일이라 봤을 적에 지금 현재 십의 구 조를 하려고 하면은 지금 수입의 육백 배가 돼야 십의 구조를 할 수 있는 환경이다. 요거 비교라. 그 비율이라 비율. 수입에 대한 비율. 예를 들어 지금 이천 그때 칠 년도에 백만 원을 기준했어요. 지금은 뭐 기본금이, 기본금 최하 기본금이 팔십몇만 원, 구십만 원 가까우니까 보통 뭐 백만 원 같으면 지금 웃었죠. 아무튼 월수입이 백을 잡았을 적에 육백 배가 되어지는 십의 구조를 할 정도 되려면은 수입이 육억이 돼야, 한 달 수입이 육억이, 한 달 수입이 육억이 돼야 그 사람이 십의 일 조를 할, 아, 십의 구조를 할 수 있는 환경이 돼야 돼요. 아무나 십의 구조 된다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그때, 어, 이천칠 년도에 그때 축복할 때 그랬어요. 저런 사람들이 앞으로 우리 교인들 중에서 한 달에 육억 수입되는 사람들이 있으라 하고 축복한 거예요. 어? 십의 구조 내라 하는 말은 십의 구조 할 수 있는 사람이란 말은 육억의 수입을 한 달 수입을 육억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나오라 하고 축복한 거란 거예요.
아멘. 아멘.
그 요 십일조 요 하는 비율로 한번 봐봐요. 비율로 쭉 보고 이 헌금하는 걸 봐봐요. 백만 원에 대한 십일조는 십만 원이잖아요. 생활비는 당순이 구십만 원이에요. 십의 이조는 수입이 백오십만 원이니까 백오십만 원 될 때 십이 조 해당이 되는 거예요. 요 백만 원 기준 될 때. 그러면은 삼십만 원이 헌금이고 백이십만 원이 생활비. 이백오십만 원 받을 때 칠십오만 원이 생활비, 수입, 헌금이고 백칠십오만 원이 생활비고. 그럼 뭔가, 이야, 이거 수입에 비해서 헌금 내는 게 너무 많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기준이 그런 거예요. 그런 그 자세를 갖고 되는 거죠. 근데 십의 사조부터 넘어가면은 이백만 원 헌금에 삼백만 원 생활비. 해볼만 하잖아요. 응? 오백만 원 수입이 된다는 거예요. 오백만 원. 어? 오백만 원 수입되면은, 야, 이거 십의 사조에 해당되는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십의 오조 들어가면 딱 오백오십이, 오백오십. 응? 천백만 원에 오백오십 헌금 내고 오백오십 생활비 하는 거예요. 그래 쭉 내려가 봐요. 십의 구조를 하면요, 육천, 헌금이 오억 사천이야. 생활비가 육천이에요, 육천. 헌금 내는 게 훨씬 많은데 생활은 육천만 원 생활비를 쓰는데 육천만 원 생활비 써갖고 십의 구조를 했는데 그럼 생활을 못하느냐? 육천만 원 갖고 생활 못할 사람이 있어요? 할 수 있잖아. 다시 말하면은 십의 구조를 내도 생활은 넉넉하게 되는 원리란 말이야. 어? 그 말이에요? 지금 현재 백만 원 받았는데 구십만 원 주고 십만 원 살아 이런 게 아니란 말이야. 십의 구조는 수입이 어마어마하게 많은데 헌금을 십의 구조 하고 나더라도 나머지 그거 갖고 십의 일 갖고 생활이 이렇게 생활이 넉넉하다는 거야. 넉넉해진다는 거야. 그러면 두 가지를 볼 수 있어요. 이 왜 차트가 필요하냐? 응? 두 가지. 내가 지금 요 두 가지가 있잖아요. 응? 현재의 수입을 일로 내가 내가 지금 수입이 일이다. 난 이제 지금부터 십일조 해야 되겠다. 어? 그렇게 시작할 적에 내 수입을 현재 시, 이제 일 시작하는 거야. 십일조부터 시작한다. 십일조부터 시작하는 입장에서 내가 수입을 딱 지금 현재 이 수입이 얼마다. 뭐 이백만 원 잡은 사람도 이백을 잡을 수 있어. 요걸 일로 잡으면 여기 수입은 이백만 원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백만 원이니까 이십만 원. 어? 헌금은 이십만 원. 그 다음에 생활비는 백팔십만 원. 십일조는 그렇다는 거야. 여기 이백만 원 기준할 땐 그렇다는 거야. 지금 내가 받는 게 이백만 원이나 삼백만 원 가면 나는 지금 십일조 언제부터 시작한다 하면 여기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자기가 육억을 자기가 십의 구조를 할 때를 바라보는 거예요. 내가 지금 이백만 원 받는데 십일조 시작한다. 그럼 난 앞으로 십의 구조 할 정도면은 어느 정도 수입이 될 거다. 여기 비율로 딱 잡아보면은 요거에 배가 나오겠지. 이백만 원부터 시작하면은 십이억일 때 자기는 십의 구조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불가능하다. 아, 이거 난 안 되겠다 싶으면 처음부터 안이 좋아. 이거 자체는 표, 별 것도 없고 안이 좋고, 내가 지금 이백만 원인데 내가 십의 구조를 해야 되겠고, 십의 구조 할 때 되면은 나는 십이억의 수입을 내고 여기에는 일억 이천의 생활비를 쓰고 나머지는 전부 다 헌금하는 거야. 어, 요런 거예요. 삼백만 원 받아도 마찬가지야. 그런데 또 다른 방법이 뭐냐니까, 내가 받는 수입이 현재 삼백만 원이다. 그럼 삼백만 원에 해당되는 이십의 이 조를 할까? 십의 일 조를 할까? 여기다 자기가 갖다 대는 거예요. 어? 내가 앞으로 십의 구조 수입에 육억의 월 수입을 바라면서 내가 지금 십의 구조를 하길 바란다. 그 수입 자체를 육억이라 딱 세팅시키고, 그 다음에는 자기가 받는 급료를 내가 지금 현재 십일조를 하려고 하는데 어디에 해야 되느냐? 한 삼백만 원 받는다. 그럼 이백오십이네. 그럼 여기다 자기가 이 점 오 비율에다가 자기가 지금 딱 집어넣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수입이 늘어나면 늘어나는 것 따라서 육억이 될 때까지, 그러면 지금부터 내가 금액이 얼마니까, 아, 요거는 십의 육 조다, 십의 칠 조다, 십의 팔 조다 하고 금액을 차차 여기다 세팅, 육억에 세팅 맞춰놓고 자기 금액을 월 수입을 갖다 놔는 방법. 안 그러면 자기가 처음 시작할 때에 비율로 일로 딱 갖다 놔놓고 전체 십의 구조를 했을 때 수입 자체를, 그때는 십의 구조 할 때 수입 자체가 변화되니까 그거를 바라보는 방법 두 가지라. 응? 요거 지금 한 거는 바로 그런 내용으로 지금 강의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말라기서 삼 장 열 절에 뭐라 그랬습니까? 중요한 게 있잖아요. 응? 말라기 삼 장 열 절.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 다음 뭐라 했어요?
나를 시험하라.
그렇죠. 응?
나를 시험하여.
한번 생각을 해봐요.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시험 받는 것이, 어? 시험이라 그러면은 어디 뭐, 어? 시험 출제하는 사람이, 어? 시험할 만한 어떤, 음? 지금 평가받는 사람한테 평가받느냐 안 받는지 어디 보는 위의 사람이잖아. 시험을 하는 사람은. 근데 하나님께서 십일조 때문에 밑으로 내려오는 거예요. 응? 근데 하나님께서 시험해라, 시험해라 했는데 우리가 시험을 안 하잖아요. 하나님을 시험 안 하잖아요. 그래 안 그래? 응? 그래서 이왕의 시험을 하려고 하면은 철저히 하라는 거야. 철저히. 응? 이 자리는 그냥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그렇게 대, 대충대충 뭐 시험 해보고 아니 내가 되는가 안 되는가 모르겠다 하고 그냥 십일조 하는 것이 아니라, 이왕의 십일조를 낼 것 같으면은 시험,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리로, 과연 하나님께서 내가 지금 십의 구조를 요래 바라보는데 내한테 줄 거냐 안 줄 거냐 내가 한번 보겠다 하면서 뛰어들어 봐라 이거예요.
아멘.
근데 그 안 되겠어, 되겠어? 안 되게 되겠어?
돼요.
이제 된다는 것 자체가요, 다음 주일날 이 시간에 강의하는 거예요. 다음 주일 자체가 이 십일조하고 관계, 뭐 연, 연상은 아닌데 분명히 하나님은 교회를 통해서 이런 시험이나 이런 어떤, 어떤 역사를 하나님은 나타내기를 원하시고 있는 거예요. 분명히. 응? 그건 다음 주일에 광고를 하겠어요. 다음 주일에 강의하겠어요. 그건 아마, 어, 음, 여러분들 그 강의를 듣고 또 십일조라든지 아까 요 전체적으로 일식 기본동이라든지 모든 강의를 종합해보면요, 우리가 지금 이 변화를 하지 않으면 안 되는 지금 선상에 탁 와 있는 걸 우리가 보는 거예요. 이대로는 도무지 안 된다. 하나님께서 지금 안, 이대로 놔두지 않는다 하는 걸 우리가 느끼는 거예요. 응? 지금 제가 계속 내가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중에 하나가 일본의 지진이 자꾸 일어나는 것. 일본 사람들이 이 동영상을 좀 봐야 돼요. 일본 정치하는 사람들이 이 동영상을 좀 봐야 되는데, 일본이 지금 지진이 자꾸 일어나는 건요, 저는 그 정치하는 사람들이 빨리 단언이 돼요. 단언. 두 가지 단언, 두 가지. 하나는 빨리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하나님께서 만드신 그 일본 사람에 대한, 일본 사람들도 하나님 만드셨다. 그래서 국민들을 말이죠, 대피를 시켜요. 대피를. 응? 창세기 일 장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인정하게 만들고 그 다음에 국민들을 빨리 대피시켜야 돼요. 저래서 일본이 지금 완전히 한국을 지금 보호하고 있는 지형으로 되어 있는데 조그마한 독도 가지고 깔짝깔짝할 것이 아니라 일본에 있는 정치가들은 빨리 지금 일본 국민들 하여금 대피령을 내려요. 대피령. 어? 저 섬나라에 저 계속 있어야 될 일이 아니에요. 응? 계속 지진이 일어나서 사람들이 막 다치고 죽고 있는데 이게 뭔가 대피령이에요. 대피령. 응? 그래서 이 그 저 우리 그 변화되어가는 이런 환경 이런 데서 볼 수 있고 시각을 자꾸 늘리기 위해서는요, 지금 현재 이 강의 전체를 조합을 해서 내 삶 속에서 자꾸 맞춰야 돼요. 아까 같이 어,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리라 하는 그런, 어, 부분까지 해서 현재 내가 지금 끈, 끈을 맺고 있는 이 모든 환경하고 어디에서 내가 지금 끊어야 되느냐 말이야. 이 전도 현장에서 또 우리 민족이 이 전도 현장 나가는데 참 일식 기본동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준비하고 오래전부터 아, 참 이 어떤 그, 이 보여주어진, 어? 이런 내용이 이제 조합되어지는데 이 가만히 놔두면 안 된다. 이런 부분을 좀 해야 돼. 이천칠 년도에 생각 없이 이 준비해놓은 것이 오늘날 이렇게 좀 사실 이거 갖고 뭐 강의하리라고 알, 알려주려고 생각을 못해서 그냥 막, 어, 알아지겠지 하고 했는데 감동되어져서 또 이 일식 기본동 연결되잖아요. 일식 기본동이 사실은 이, 이 하나님을 인정하는 그 이 십일조 운동, 모든 사람들이 십일조를 하나님께 드리는 어, 그런 그 운동을 일시기부운동이라 하는 그 이름으로 했으니까 십일조의 신비가 어, 강의돼야 될 어떤 이유이기도 합니다. 어, 미리 뭐 금방 이것을 뭐, 어, 어제 오늘 이렇게 그 만들어서 조잡하게 이래 한 것이 아니고 이미 오래전에 선포되어지고 복도에 이미 오래전에 부착해놓은 걸 일시기부운동을 통해서 이렇게 강의해 된 겁니다. 어, 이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에 우리 다 같이 예, 확실한 믿음 가지고 시험하는 그런 자세로 동참하셔서 십의 부조하는 그 이웃들이 우리 주변에 많아지기를 우리 축복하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귀한 사역들, 귀한 자리들 더욱더 풍성히 누리는 저희들의 발걸음 되도록 복내려 주시옵시고 우리의 코에 숨이 들으시는 때가 이젠 얼마 남지 않아사오니 최선을 다하여 충실하게 이 복된 자리를 지켜가는 저희들 되도록 은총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께 감사.